당신의 영혼을 움직이는 엔진에 지금 어떤 연료가 들어가고 있습니까? 이것을 모르면 당신도 가룟 유다가 됩니다. 전광훈 목사가 말하는 영적 3대 엔진. 바로 지, 정, 의, 생각, 감정, 의지. 이 세 가지가 당신의 삶을 결정합니다. 그런데 이 엔진에 어떤 연료를 넣느냐에 따라 운명이 갈립니다. 첫 번째 연료, 하나님의 말씀. 성경은 이미 선언했습니다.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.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이 들어오면 생각은 맑아지고 기쁨이 샘솟고 말씀대로 살 결단을 합니다. 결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원히 연합. 두 번째 연료, 마귀의 말. 마귀는 절대 불덩이로 나타나지 않습니다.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더라. 요한복음 13장 2절. 달콤하거나 분노를 일으키는 생각으로 슬쩍 들어옵니다. 그 말을 따라가면 지정의가 오염되어 마귀의 사람으로 연합. 여러분, 여러분의 영적 엔진은 지금 어떤 연료를 택하고 있습니까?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인가? 아니면 비참하게 목매단 유다의 전철을 밟을 것인가? 답은 하나입니다. 분별 없이는 사탄의 장난감이 될 뿐. 당신의 지정의를 살릴 유일한 방법은 성경 1년의 일독입니다. 지금 당장 요한복음부터 시작하세요. 어때요? 귀에 쏙쏙 들어오죠? 성경 말씀이 이렇게 재밌다니. 더 신기하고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꾹.